그 어릴 때 아픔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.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, 도박 중독, 니코틴 중독이시고, 또 저는 이제 불쌍한 어머니 돕느라고 열심히 밭에서 무 뽑고 시장 가서 장사하고 또 신문 배달하고, 예, 그러다가 이제 교통사고 당해서 중일 때 왼팔이 잘렸거든요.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눈물 나고 악몽을 꿔대고, 예, 자면은 꿈에 트럭이 나타나서 저를 깔아뭉기는데 다음날 다음날 계속 나타나서 차라리 꿈에 트럭 나타나기 전에 죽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. 그런데 자살하지 않고 이제 교회 가서 우는데, 그게 울다가 예수님이 저를 찾아와 주신 거예요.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세상이 살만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절망에 빠졌던 제가 이제 기도라는 걸 하기 시작해요. 우리 아버지 사람 만들어주세요. 또 저 공부 되게 못하는데 나머지 공부하는데 지혜 주세요. 또 예수님 너무 좋은데 예수님 전하며 살게 해주세요. 근데 기도가 다 응답돼서요. 저희 아버지가 술 담배 다 끊고 교회 장로님이 되셨어요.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꼴찌하던 나머지 공부하던 제가 전교 일 등을 하게 되었어요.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고, 이렇게 앞뒤 좌우가 다 막혔을 때 위 바라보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고요. 어, 미스바 집회를 통해서 앞뒤 좌우 다 막힌 사람들 문이 열려질 거예요. 기적이 나타날 거예요. 하나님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살아계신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매달려 간구하는 사람, 믿고 부르짖는 사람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거든요. 어, 이 미스바 집회를 통해서 기적이 나타날 테니 기대하시고, 또 주변의 절망과 좌절, 탄식, 아픔, 외로움 속에 있는 사람들 초청하시면은 그들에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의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.